이 소름 돋는 평행이론이 대체 왜 나왔느냐? 집단 퇴사 이후 이어진 집단 행동에 결국 무릎을 꿇은 당사자들. 무릎을 꿇은 이후에도 그들의 비위를 맞춰주기 위해 자존심까지 버려야 했다는 내용이 고스란히 닮아 있었던 것인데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대도서관의 갑질 의혹이 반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논란은 자플린에서 올라온 퇴사 직원들의 테러에 가까운 글이 발단이 됐는데요. 실제로 대도서관이 대표로 있는 엉클대도 직원 일곱 명이 최근 집단 퇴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한 차례 더 집단 퇴사가 있었던 만큼 이 일이 공론화되면서 대도서관에 관한 비난의 목소리가 커졌는데요. 하지만 대도서관이 사과 과정에서 공개한 카톡과 입장, 그리고 회사의 복리후생 상황이 공개되면서 여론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네.
저희 회사 복지를 좀 말씀드리면 저희가 생일날 월 백씩 주고 있고요. 뭐 추석이나 명절 이런 부분들 합쳐서 네.
음.
그래서 이제 총 이천칠백 정도 수준으로 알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제일 뭐 많이 받는 직원들 같은 경우는 뭐 연봉 오천 정도 받는 직원도 있고요. 그래서 열두 번의 휴가가 이제 추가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제 연차 휴가는 이제 십오 일 기본적으로는.
음. 음. 아 많이 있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십칠 일 동안은 쉴 수 있고요. 휴가를 간다거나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절대 노터치. 뭐 점심 같은 경우도 식당 하나를 섭외를 해서 이제 뷔페 식당 같은 곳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점심을 이제 무료로 먹을 수 있도록 저희 뭐 짐을 하나 섭외해가지고 운동하고 싶은 직원들은 거기 가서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게 해주는 거.
네. 음. 음.
이에 갑질이 아닌 을지를 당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번 사안을 두고 머니게임 이후 엄청난 후폭풍에 시달리고 있는 파이 사안과 평행이론에 있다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파이와 대도서관의 논란은 완전히 별개의 사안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이 같은 반응이 나오는 걸까요? 그래서 그 이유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파이의 주도로 이어진 참가자들의 집단 퇴소. 사실 머니게임 과정에서 참가자 파이를 향한 민심은 그야말로 악화일로였습니다. 정치질에 쌍욕, 술주정, 주인공뼈까지 예능 곳곳에서 그녀의 인성이 드러나면서 비난의 목소리가 커진 것인데요. 사실 이 부분만 놓고는 일방적으로 비난하기는 어렵습니다. 어찌됐건 실제가 아닌 예능에서의 캐릭터 아닙니까? 하지만 민심이 완전히 돌아서게 된 계기는 파이의 주도로 이어진 네 명의 여성 참가자들이 집단 퇴소하면서부터인데요. 이들은 이후 파이의 집에 모여 랍스터를 먹는가 하면 상금을 나누자고 의견을 모읍니다. 이후 공혁진과 제작진을 호출했고 이 과정에서 진용진, 제작사 대표, 공혁준 등이 모두 무릎을 꿇고 사과한 사안입니다. 특히나 집단으로 이탈한 참가자 대다수가 체계적인 직장생활 경험이 없다는 점에서 사회 초년생들의 마인드가 그대로 드러났다는 평가인데요. 그렇다면 이번 사안이 대체 엉클대도 직원들의 퇴사와 어떤 점이 맞닿아 있는 걸까요? 첫 번째, 사실 잡플래닛에 올라온 글 때문에 이십 명이 집단 퇴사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퇴사를 한 인원은 정확하게 칠 인이었는데요. 칠 인의 퇴사 동기 역시 달랐습니다. 직원 이 인은 타회사 이직을 위해 회사를 떠났고 나머지 오 인이 이후 성과 방식, 평가 방식을 비롯해 회사의 불만을 품고 퇴사를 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명확하게는 직원 다섯 명의 단체 행동으로 봐야 하는데요. 이들은 모두 일 년 미만으로 재직했고 사회생활이 처음인 사회초년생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 가운데 한 명의 여성은 이들 가운데에서도 고참급이었다고 하는데요. 앞선 인터뷰 영상을 통해서도 공개됐지만 대도서관이 이 직원에게 폭언을 했다는 의혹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배경은 이랬습니다. 대도서관이 직원들에 대한 평가 방식을 바꾸겠다고 고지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에 이 직원은 평가를 받기 싫다, 우리가 왜 평가를 받아야 하느냐 라는 장문의 카톡을 대도서관에게 보냈다고 하는데요. 이에 화가 난 대도서관이 나도 평가를 받는데 여긴 동아리가 아니다. 회사에서 평가를 받는 게 당연한 일이다. 어떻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무서운 것이 없느냐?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왜 평가를 받아야 되는지 모르 이런 식으로 써서 제가 좀 되게 화났었었거든요.
음,
예, 왜냐면은.
음, 예. 이 사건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직원들이 집단 퇴사의 뜻을 밝혔다고 하는데요. 저는 인터뷰 과정에서 이와 관련한 내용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대도서관이 당시 해당 직원에게 한 말이 퇴사한 다른 직원들에게도 모두 전달이 된 상태였다고 합니다. 굉장히 안 좋게 말이 전달돼 오해가 커졌다고 하는데요. 결국 고참급의 이 직원의 말이 일종의 도화선이 된 것이죠. 두 번째, 논란 이후 대처와 태도. 파이는 자신을 향한 비난이 거세지자 제작진과 출연진들을 향한 폭로전에 나섭니다. 머니게임 회차가 더해질수록 자신을 향한 비난이 커지자 악마의 편집이라며 불만을 드러냅니다. 이후 섭외 해명하세요 라는 글을 올리는가 하면 그것을 들려드림, 제작진과의 녹취록까지 공개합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또 편집하면 파이님하고 님은 제가 최대한 편집을 잘 해줄 거예요.
네.
다른 분들보다.
하지만 이와 같은 폭로는 결과적으로 파이에게 역풍으로 작용합니다. 그간 참고 있던 제작진이 반박에 나서면서 그간의 실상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는데요. 결국 파이를 위주로 돌아갔다는 사실이 재확인되면서 그녀를 향한 비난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엉클대도에서 퇴사한 직원들의 대응 역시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전 직원 오 인은 퇴사 이후 같은 시기에 동시다발적으로 잡플래닛에 폭로성 글을 올립니다. 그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회사, 인재를 하나의 부품으로 취급하는 회사, 정말 유튜브의 신인 것 마냥 대표가 사람을 업신여기는 회사, 직원은 본인 채널 망친 쓰레기들이라고 생각하는 대단한 회사, 팬으로서 입사했다가 정신병 얻고 퇴사하는 것, 원수가 입사한다 하더라도 도시락 싸들고 말릴 회사, 부디 당신의 소중한 인생과 커리어를 여기서 낭비하지 마세요. 한눈에 봐도 엄청나게 감정적인 내용의 글들인데요. 이 테러에 가까운 글들이 거의 같은 시기에 쓰였다는 점에서 분명한 의도가 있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대도서관이 유명 유튜버였기 때문에 해당 평가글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전해졌고 삽시간에 큰 이슈로 떠올랐는데요. 결국 대도서관이 직원 관리에 소홀함이 있었다라고 공식 사과를 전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과로 끝이 나느냐? 물론 아닙니다. 이후 대도서관은 추가로 영상을 공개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퇴사 직원들의 입장을 고스란히 담은 글이 고정 댓글로 박제돼 있었습니다. 사과만으로 끝나지 않아 전 직원들의 입장까지 고스란히 담아졌던 사안인 것입니다. 하지만 대도서관의 해명 과정에서 엉클대도의 상당히 훌륭한 회사 복지와 직원들의 태도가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 결국 역풍이 불었고 잡플래닛에 올라온 글뿐만 아니라 전 직원의 고정 댓글에 대해서도 비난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파이와 대도서관의 완전히 별개의 사안. 이 소름 돋는 평행이론이 대체 왜 나왔느냐? 집단 퇴사 이후 이어진 집단 행동에 결국 무릎을 꿇은 당사자들. 무릎을 꿇은 이후에도 그들의 비위를 맞춰주기 위해 자존심까지 버려야 했다는 내용이 고스란히 닮아 있었던 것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폭로 이후 대응과 대처에서도 상당히 유사한 부분들이 있었던 것이죠. 너무나도 다른 두 사안이 사실은 본질이 같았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